안녕하세요. 아우. 자, 어린이날 PPT 잠깐만 띄워주세요. 뭘 안 돼? 왜? 에? 아니에요. 네. 아, 그렇죠. 자, 늦게 온 친구들 못 봤죠? 네. 오늘은 어린이날 사랑하는 친구들 축하해요. 야, 옆에 서로서로 보면서 축하해. 하나님의 걸작품이야. 하나님의 걸작품이야, 너희들은. 자, 축하해. 자, 축하해. 서로서로 축하해. 쑥스럽지만 해봐. 네, 서로서로 축하해. 축하해, 얘들아. 축하해. 너희들은 하나님의 귀한 걸작품이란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자기소개서 예레미야 32장 17, 18절만 읽을게요. 자, 예레미야 32장 17, 18절. 말씀이 긴데 함축적으로 17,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쇼가 깊이 잠들었어 지금. 자, 예레미야 32장 17, 18절 함께 큰 목소리로 함께 읽을게요. 자, 찾았나요? 조금 기다려줄게. 자, 함께 시작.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주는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크고 능력 있으신 하나님이시요 이름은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네. 자, 자기소개서예요. 누구를 소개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손재주가 아주 훌륭해요. 그리고 보드게임을 잘해요. 찬양 인도자의 엄마야. 그리고 유초등부 선생님이야. 누굴까? <laughs> 어? 아니야. 찬양 인도자 아들 없어요. 자, 누구지? 이은금 선생님. 이은금 선생님. 아, 여기에 지금 안 계시네. 좀 전에 같이 있었는데. 안 계셔? <laughs> 네, 이은금 선생님이에요. 자, 오늘도 예레미야가 하나님을 소개한대요. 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자신이 나타내신 자신을 계시하신 게 뭐죠? 이 시대에? 성경, 맞아요. 성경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죠. 그쵸?
네.
자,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 세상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오늘 예레미야가 하나님을 소개했어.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자, 제자반. 하나님의 속성 뭐였죠? 하나님에게만 있는 특징 뭐였죠? 첫 번째.
신이에요.
첫 번째 한성아.
대답은 아니다. 그래, 한승아.
첫 번째.
나가.
아니 첫 번째 저번 주에 배운 거. 하나님에게만 있는 속성. 아, 잘못했어요. 전도사님이 개떡같이 가르쳤죠.
어디에나 계시고.
그래 맞아. 자, 하나님의 첫 번째 속성 주권자. 주권자에서 창조주. 네. 네, 우리 어린이 제자반에서 답이 딱 나올 줄 알았는데. 아이고야. 자, 오늘 하나님의 자기소개서에 예레미야가 하는 하나님의 소개의 첫 번째 특징이 하나님의 전지전능이에요. 자, 전지전능 뭐예요?
몰라요.
응? 전지전능. 모든 걸 알고 계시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라고 예레미야가 소개하고 있어. 자, 예레미야가 남유다의 선지자로서 남유다가 우상을 숭배하는 거예요. 우상을 숭배하고 또 기득권 세력들이 약한 자를 괴롭히고 이런 시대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외쳤어. 회개하시오! 여호와께로 돌아오시오! 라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외쳤어요. 이 시대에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이렇게 말했어. 슬프도소이다. 여호와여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라고 우리가 읽었죠. 자, 이게 전지전능이야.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어요. 우리가 지식이 엄청 뛰어나. 그리고 능력이 많아. 그런데 우리가 하늘에서 비를 오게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우리 공기를 잘 만들 수 있어요? 사람이 할 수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할 수 있다. 못하는 게 없는 거야. 하나님은 할 수 있다. 그게 전지전능이야. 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싶어요? 아니면 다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할 수 없는 게 있는 하나님을 믿고 싶어요. 네, 할 수 없는 게 없는, 그러니까 모든 거를 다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특징을 아는 게 되게 중요해. 하나님에게만 있는 하나님의 속성, 그것을 전문용어로 비공유적 속성이라 그래. 비공유적 속성. 자, 공유되지 않는 거야. 너네 공유하는 거 있지, 그치? 뭐 좋은 사이트 링크 공유하잖아. 하나님에게만 있는 속성이 전지전능인데, 전지전능의 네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 뭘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어. 믿죠? 믿죠?
네.
네, 우리 이 세상은 진화된 세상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이에요. 그래서 전지전능한 하나님인데 첫 번째가 창조주 하나님을 말하고 있어요. 예레미야가.
다리 너무 낮아요.
어?
다리 너무 낮아요.
다리가 아니에요. 다리. 다리 낮게 떠 있다고? 오케이. 자, 그러네요. 그림을 잘 그렸어야 되는데, 그쵸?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대. 하나님의 강한 손, 펴신 팔, 이런 뜻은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 주권적인 능력, 이런 것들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러면 두 번째는 뭘까? 써있지?
은혜를 베푸시는 분.
네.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래. 은혜가 뭘까? 은혜.
은혜요.
어? 은혜가 뭐야?
은혜 한잔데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선물이야, 선물. 자, 우리 친구들에게 오늘 어린이날 어떤 선물을 주면 좋을까요?
돈이요.
킥보드, 돈,
시그니엘이요. 자전거요. 자전거.
자전거. 그래, 그러면은 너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부모님이 선물로 주시기를 전도사님이 바래요. 자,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가 있어. 모든 사람에게. 예수 믿는 사람만에게 해당하는 게 아니야. 이 세상 모든 사람과 만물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 아까 말했던 공기, 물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쵸? 그러면 여러분은 어린이날 하나님께 어떤 특별한 은혜를 받고 싶어요? 생명. 생명이 좋아. 또 학교 안 가잖아. 내일까지 안 가잖아. 은혜롭네. 자, 그래서 또 무슨 은혜를 받고 싶어? 오늘 어린이날 선물로 유초등부에서 맛있는 또 음식과 또 달란트 시장이 열리죠. 유정이. 어? 아, 게임 하루 종일 내가 말해줄게. 유정이 말해줄게. 그래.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 딱 필요한 은혜를 하나님이 오늘 어린이날 특별히 친구들에게 선물로 주시기를 전도사님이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래. 자, 세 번째 속성 갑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청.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생활할 때, 출애굽할 때, 모세를 통해 출애굽할 때 저런 우상들을 다 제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이 나는 너희의 왕이야 라는 걸 보여주신 아까 그림이에요. 그래서 세 번째 하나님의 특징은 전능하신 하나님은 모든 나라를 다스리고 계신다. 모든 나라를 어떻게 다스릴까? 우리나라 누가 왕 같은 느낌이죠? 대통령이 있잖아. 그쵸? 대통령이 있지만 대통령이 우리나라 대통령이 중국을 다스릴 수 있어요?
네.
아, 없어요. 그쵸? 세상의 왕이나 대통령은 자기네 나라만 다스릴 수 있어. 그럼 자, 이 세상은 누구의 나라죠?
하나님,
맞아, 맞아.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누가 다스리죠?
하나님,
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게 하나님의 나라야. 이 세상은 그럼 누가 왕이야? 하나님, 맞아. 하나님이 왕이야. 이 세상에 왕이 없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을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셔요. 믿어지십니까?
아멘.
네, 하나님은 너희들의 모든 것을 아시고 너희들의 생각과 마음과 너희들의 행동을 다 아시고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허락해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셔. 하나님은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세요. 세 번째 특징이에요. 네 번째 특징. 아니, 아까 네 번째 특징. 자, 이 세상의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이야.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따라 우리가 죄를 많이 지으면 이스라엘 백성이 죄가 가득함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서 쓰신 것처럼 하나님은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고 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따라 우리를 벌하기도 하셔요. 자, 얘들아, 지금은 무슨 시간이죠? 예배 시간이야. 어린이날 특별히 하나님을 소개하는 네 가지 특징을 외우고 지나갔으면 좋겠어. 이 네 가지 특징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라는 주제 아래 네 가지. 자, 첫 번째 뭐였죠?
천지를 창조.
창조주, 천지를 창조하신 분. 두 번째, 은혜를 베푸시는 분. 세 번째, 네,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분. 네 번째, 네, 이 세상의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 자, 이제 화면 꺼주세요. 자, 화면. 네. 자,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예레미야가 소개했어. 자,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네 가지 특징. 첫 번째, 시작. 창조주. 두 번째, 은혜 베푸시는 분. 세 번째, 모든 것을 다스리는 분. 네 번째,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 자, 안 한 친구들이 있네. 자, 태희 말해보세요. 태희 첫 번째. 외웠잖아.
K가 누굴까?
자, 시우.
이병이시요.
<laughs> 자, 시우 첫 번째.
이병이라고 한 거야. 맞는데?
창조주.
창조주.
두 번째, 은혜 주시는 분.
두 번째. 은혜 주시는 분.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뭐니?
세 번째.
뭐니?
세 번째요.
뭐니?
세 번째 드릴게요.
세 번째 뭐야? 정도사님 기억 안 나 지금. 세 번째 뭐야?
은혜로.
다스리시는 분. 네 번째 뭐야? 주관하시는 분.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 자, 우리 친구들이 어린이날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을 소개하는 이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특징을 잘 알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기억나지 않을 때 아니고 또 어려움이 있을 때 너희들이 이것을 잘 기억해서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자, 하나님은 정말 우리의 왕이 되어주셔서 이 모든 나라 또 너희들을 다스리고 계시고 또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우리 드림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네, 좋겠습니다. 자, 기도할 거예요.
기도할 거야. 자, 어떤 기도를 해야 될까? 하나님께만 있는 속성을 배웠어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라고 하시는데 제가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제가 힘들고 부족할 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며 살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간절히 하나님께 한번 말해보세요. 대화해보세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어린이날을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전지전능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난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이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그 속성을 잘 이해하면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은혜 베푸시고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마음속에 새기며 삶의 순간순간 학교 생활에서, 가정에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내 몸에 나를 또한 나에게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 아버지 주님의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귀한 시간 되게
은혜가 있기를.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창조하시고 은혜로 다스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을 믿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기대하며 우리 드림 유초등부 친구들이 자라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닮아가며 지혜도 있게 하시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워져 가는 드림 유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